아, 이제 설 연휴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우, 피아노 소리까지. 이제 설 연휴 시작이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데이 투. 아, 오늘 목표. 나는 뭐 좀 나아지는 연습이 좀 느낌이 와야 되는데 좀처럼 생각했던 그림이 잘 안 나와가지고 뭐 조금씩 한 단계 한 단계 알아갈수록 아, 이런 문제점이 막 드러나니까 아, 이게 one two 이트에 고쳐지면 좋은데 잘 안 돼. 사진이나 찍까. 아, 스키 오락실 게임이네. 양발 딱 올라가가지고 하는 거야 봐. 이거는 뭐 좌우만 하면은 뭐 알아서 날 걸리고 다 되겠지. 저렇게 게임처럼만 되면야 얼마나 좋아. 씨, 안 되니까 미쳐버리는 거지. 근데 게임 스키가 진짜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악에 받쳐가지고 열받아서 하고 있어 지금. 아, 될 것 같은데 안 돼. 그 구간 보고 하나만 잡자 하는데 차라리 막 동작이 춤이나 댄스처럼 뭐 애워가지고 안무를 하는 거면은 연습을 많이 하면은 외우기라도 하지. 이거는 아, 이게 아니고 이거죠. 이게 아니고 이거죠. 골프도 그렇잖아. 아, 미쳐버린다니까. 치는 거는 백스윙 뒤로 갔다 앞으로 치는 거잖아. 아, 이런 단순한 거. 동작 자체는 단순한데 아.
진짜 스키 이론은 쉽지. 응? 발목하고 무릎 딱 엣지각 세워가지고 그대로 바깥발 무게 실려가지고 밟고 들어가고 다음 턴 엣지 체인지해서 가면 쉽지. 왜 이론하고 실전 다르냔 말이야. <laughs> 생각한 그림, 그 그림이 빨리 얻어져야 되는데. 아이씨, 인생 내 컷, 그 컷이 안 나온다 이거지. 정말 환장한다.
반드시 안전그물망 위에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사람들이 쭉 뒤에 서 있는데 아마도 저 정설 다 끝나고 완전 땡 해서 나가시려고 <laughs> 대기 타시는 분들. 그래서 아마 쇠눈 밟는 거겠죠. 요런 피클 자국, 전면이 다 피클 자국일 텐데 여기 가서 턴 전반에 한번 엣지 바깥발 in edge 살짝 걸어보는 연습. 턴 전반에 어, 엣지를 살짝 넘겨본다. 예. 폴 라인 전에 그 연습을 일단 저기서. 지금 솔직히 지금 느낌이 어떠냐면 그 오징어 게임에서 그 성기훈 씨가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딱 얘기하잖아. 얼음! 아, 약간 얼음된 느낌. 예. 아무도 안 움직여. <laughs> 얼음! 야, 이 게임 해봤어요.
Waste another day, eyes on my display. You say we need a change, and I feel that you mean it. You mean it. Just alright, we're losing track of time, buying things online, and it's not like we need them. We don't need them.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 Stay here next to you. We need to slow down. Embrace the love we found. For you and I are safe and sound. And we slow down. For you and I are safe and
와, 진짜 이 피클 자국 무너뜨리는 거 아, 좀 아깝긴 한데 이렇게 한 번이면 다 지워지거든. 진짜 이거 포기하고 뭐 슬로프 빨리 내려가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완사면인데 뭐하지? 폴대를 약간 앞으로 나란히 해가지고 간 거는 상체가 스키판 따라가는지 그거 셀프 자가진단 키트, 아, 자가진단 해보려고. 어, 그래서 내가 못 따라가고 폴대가 앞으로 나란히 한 게 스키 바깥쪽으로 가 있어. 그러면은 나는 아, 스키판을 못 따라가고 있구나. 아, 얘랑 똑같이 일자로 정대로 맞춰서 돌아야 되는데 그거 확인하려고. 그러니까 운동신경 좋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가 없는 거지. 그냥 하니까 맞춰지던데요? 어, 그냥 하니까 되던데요? 아, 이런 분들이 부럽지. 근데 그게 안 된다면은 자가진단 키트 꺼내가지고 아, 일단 셀프로 보는 방법. 아까 그 진짜 정설차 <laughs> 끝나고 리프트 오픈했을 때 아, 그게 <laughs> 그거 같았어 갑자기. 어라! 나 이렇게 해봤어! 이러다 다 죽어! 자, 바깥발 이렇게 손 전반에 엣지를 아, 세워주는 거. 샥 말려 들어가야 되는데 이 앞쪽이 길고 뒤쪽이 짧으니까 이 긴 부분 박히려고 좀 머리를 저 앞으로 내밀어야겠다. short turn 탈 때 바깥발 바깥으로, 특히 급경사할 때 아, 유쾌하지 않지만 낭떠러지 번지점프하는 기분이겠지만 아, 해야지 또. 그리고 손목 short turn 할 때 이렇게 크게 하면은 몸이 상체가 뭐 하니까 손목만 까딱까딱. 옛날 요요 던질 때 뭐 던지는 거 이렇게 살짝 던지는 거? 그러니까 던지는 건 내가 잘해. 쏘는 거랑 타겟 탁. 근데 이게 안 되네. 아, 진짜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진짜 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
Few minutes later.
어, 혹시 이거 주인 없으세요?
야, 카메라 찾았어. 완전 스키장에서 인류애 느꼈습니다, 진짜 오늘. 와. 영상에 나왔겠지만은 아마도 확인해 보면은, 아, 이게 튕겨져 나와가지고 리프트에서 타려고 보니까 카메라가 없어진 거야. 어, 꼬리가 날라갔네 하고. 아, 그야말로 그 오징어 게임 그분의 에 좆됐다. 근데 내려온 코스는 아니까 한번 샅샅이 뒤져보자 해서 진짜 나라시로 천천히 내려왔는데 안 보이는 거야. 일단은 물체가 검은색이기 때문에 눈에는 잘 띈단 말이죠. 스키장의 카메라는 진짜 아이폰이나 흰색류, 은색류, 실버 드랍되면은 끝장입니다. 이거 찾을 수가 없어. 근데 검은색이니까 아마 가시성은 좋잖아요. 그 긴 봉에 아, 근데 이분이 좀 센스 있게, 아, 근데 누가 가져갔을 것 같은 거지. 그러면 이거 방송에 좀 의뢰를 해야 되나? 아, 이거 한 번만 분실물 찾아보신 분 있으면 살해하겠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한 번만 내려와 보자. 인류애 조금 믿어보자 하고. 아, 또 이게 또 장애물 좀 걸리적거리면 안 되잖아요. 근데 슬로프 끝에다가 이걸 딱 놓으셨더라고. 아, 진짜 누군지 모르겠지만, 예, 제가 나중에 또 확인해 보겠지만은 진짜 그, 그분께 감사드리며, 이 카메라 뭐 장비값보다 여기서 찍은 게 있단 말이죠. 아, 유튜버 분들이면 공감하실 거야. 메모리 카드가 제일 중요하거든. 메모리 카드 날라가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거야. 어, 진짜 끝이야, 끝. 만약에 본인이 유럽 뭐 브이로그 유튜버야. 막 삼 박 사 일 막 스페인, 뭐 마드리드, 뭐 프랑스, 독일 막 돌았어. 막 찍었어. 메모리 카드 날라갔어. 그거 해외 뭐 다시 할 거냐고. <laughs> 끝이야, 끝. 그분은 혹시 댓글 주시면은 진짜 제가 쿠폰 보내드립니다. 기프트콘. 아, 장비값이 문제가 아니야. 이거 메모리 카드 날라가면 끝이야. The end 메모리 카드 진짜. <laughs> 아, 아, 이제 철수. 오늘도 한 여덟 시간 정도 있었네. 예. 물론 쭉 탄 건 아니고 쉬었다가, 아, 오리는 못 만들고 눈이 쌓이질 않아서 오늘 기억 남는 거, 아, 스키 진짜 어렵다. 예. 어려운 이유, <laughs> 일단 내 자세를 어, 자가점검 키트 막 이런 거 갖고 와가지고 막 해봐야지 진짜 확인이 잘 안 돼. 거울 보고 뭐 필라테스처럼 뭐 정적인 운동이 아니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내려가면서 내 골반 스키가 옆에 따라오는지 뒤에 가 있는지 즉각즉각 웬만한 사람 아니면 <laughs> 알아차리기가 어렵더라. 그리고 뭐 슬로프가 뭐 초급, 중급, 상급 있는데 뭐 초급에서 되는 게 상급에서 되면 좋은데 뭐 잘 안 되거나 어떤 난이도에 따른 뭐 기술이 딜이 박히냐 안 박히냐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상급에서 연습하다 보니 잘 됐어. 근데 갑자기 영하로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얼었어, 아이스야. 그럼 또 되던 기술이 또 잘 안 되거나, 그러면은 더 디테일적으로 더 엣지각이며 자세가 더 정교해지고 해줘야 되는 자세를 제대로 안 해주면 대충 해도 됐던 것들이 다 그때 또 이제 문제점으로 다 드러나죠 이제. 그러니까 뽀록은 결국에는 위로 그레이드가 올라갈수록 다 이게 밑천이 나와요. 그러면 아씨, 그 뭐 기빨리지 진짜. 아, 하, 또 언제부터 또 다시 손대서 해야 되나. 아, 아 그래도 음, 이렇게 점검을 해서 뭐 아는 게 좀 많아졌다, 뭐 그런 반증이기도 하니까 좀 좋게 생각해야지. 어 그래도 마지막 반전. 야, 카메라를 분실할 뻔했다가 진짜 서프라이즈로 딱 슬로프 끝에 고이 모셔져 있을 줄이야. 그런 인류애적인 측면에서 아, 갑자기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거 하나로. 아무튼 진짜 전 또 다음 영상 어, 언제 될지 모르겠으나 예, 한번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